저는 류준열 배우님이 훨씬 멋있는데요. 네.
정정할 기회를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네요, 보니까. 예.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류준열입니다. 어, 이제 데뷔하고 나서 이런 뭐 자기 소개하는 자리라던가 혹은 뭐 출입국 이렇게 해외 나갈 때 이제 직업란에 에, 자신의 직업을 적는 그런 순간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어, 영화배우, 뭐 영화인이라고 이렇게 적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예, 선뜻 이렇게 쓰기 어려운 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에, 뭐 그 감정은 정확히 잘 모르겠는데 에, 쑥스러움일 수도 있고 뭐 부끄러움일 수도 있고 에, 그냥 영화를 사랑한다는 이유만으로 어, 이렇게 영화인이라고 해도 되나 하는 뭐 그런 죄책감, 뭐 그런 비슷한 것도 좀 있어서 선뜻 쓰기 어려웠습니다. 근데 에, 이렇게 영화를 함께 즐겨주시고 평론해주신 분들이 주시는 이 상의 무게를 에, 잘 알고 있습니다. 덕분에 에, 앞으로는 조금 어, 영화인이라고 이렇게 자기를 소개하는 데 있어서 앞서 말씀드린 그런 감정들을 조금 어, 덜어낼 수 있지 않을까, 예, 예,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렇게 수상소감 마치려고 했는데요. 어, 또 시간이 좀 있다 그래서
네.
네.
어, 시계를 보고 계신 건 아니죠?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닙니다. 네.
전혀 아니에요.
하시죠.
전 가리고 있어요.
네.
제가 묻고 싶은 게 있었어요, 사실.
아, 그래서 조금만 더 하고.
네.
네. 네. 마저 하십시오.
아, 뭐 다른 건 아니고요. 근데 제가 아, 학교에서 연극 공부를 할 때, 아, 어, 뭐 이상하게 에, 에, 연기 공부를 하는 배우를 준비하는 학생들이 영화를 공부하는 기회가 이렇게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예, 근데 에, 삼 학년 이후에 이제 영화를 본격적으로 너무 공부하고 싶을 때, 에, 많이 도와주신 그, 그 학교의 김석봉 교수님이 또 자리에 계셔가지고, 예, 너무너무 감사드리다는 말씀, 그리고 좀 감회가 새롭고 뭐 감격스러운 그런 순간이 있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예, 자주 연락 못 드렸는데 이렇게 인사드리게 돼서 참, 어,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디 계세요? 아, 네.
<laughs> 네, 정말 많이 도와주셨거든요.
네. 네.
네, 덕분에 이렇게 또 영화 계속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여튼 네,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아버지께 그러면 인사 드리셔야죠.
아, 아버지요?
<laughs> 네.
보셨어요?
아니, 여기 우리 성훈 평론가님이 또 제 어렸을 적 교회 다닐 때 교회 누나예요. 네, 이런 인연이 있나 참 싶어서.
네. 정말 오랜만에 만났는데, 네.
네.
그때도 키가 그만했어요?
아, 엄청 작았습니다. 네, 그런데 어느덧 제가 누나보다 키가 커서 이렇게 만나서 또 이렇게 인사드릴 수 있는 순간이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덕분에 아버지도 이렇게 잠깐 오셔가지고.
네. 음.
어디 계세요? 아, 네, 네, 네.
네.
<laughs> 어, 일어나지 마세요.
아, 오셨구나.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집중력이 굉장히 좋은 배우신데 이런 올빼미에서 역할을 하려면 민족 안정시대, 조선 왕조실록 이런 거 다 공부합니까?
어, 자신 있게 예, 예, 답변 드리지 못한 점 죄송합니다.
네.
제가 요새 케이블 티비에서 많이 뵀어요. 왜냐하면 요새 그 봉오동 전투 많이 틀거든요.
음. 아, 네. 맞아요. 어, 어릴 때 그 류준열 배우 보면은, 어, 정말 그 떡잎부터 알아볼 수 있는 그런, 어, 굉장히 정직하고 성실한 그런, 네.
진, 진부하다 진짜.
<laughs> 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서둘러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어린이, 어린이.
제가 미숙하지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영평상 화이팅 시작. 하나, 둘, 셋. 영평상 화이팅! 한국 영화 화이팅!